친구들 안녕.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세계사, 아니, 한국사 시간이 돌아왔지요. 자, 오늘은 십사 강 신라의 삼국통일 과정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고구려가 수나라와 당나라와 전쟁하는 과정을 공부를 했다면 오늘은 총 세 가지 파트를 통해서 신라가 삼국을 통일해 나가는 과정을 공부를 해볼 거예요. 첫째, 신라와 당나라가 연합을 결성을 하게 되고요. 이 연합을 바탕으로 백제와 고구려를 차례대로 멸망을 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킨 다음에는 원래는 군사 동맹을 맺었었던 신라와 당나라 사이에 이해관계가 엇갈리게 되면서 둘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게 되니 우린 이것을 나당 전쟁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나당 전쟁에서 신라가 승리를 거두게 됨으로써 신라가 삼국 통일을 완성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할 수 있게 되지요. 자, 신라 지증왕 때의 영토입니다. 신라의 전성기 굉장히 넓은 영토를 차지를 했었죠. 하지만 이 영토를 지키지 못합니다. 이후에 영토를 뺏겼던 백제랑 고구려가 끊임없이 신라를 압박을 하게 되고요. 특히나 백제의 마지막 왕이었던 의자왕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적극적으로 신라를 압박하고 있는 모습 우리가 지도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전투 몇 개를 교과서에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신라가 한강 유역을 통해서 당나라와 연결될 수 있는 당항성, 어, 이 지역을 백제가 의자왕이 적극적으로 공격하고 있는 모습을 첫 번째 교과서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유명한 거는 백제에서 신라로 넘어가는 길목, 지금의 합천 지역에 있는 대야성이라고 하는 지역을 의자왕이 군대를 보내 공격해서 점령했던 사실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특히 이 대야성 같은 경우에는 당시 신라의 최고 권력자였던 김춘추의 어, 사위와 딸이 있었던 곳인데, 이 지역에서 김춘추의 사위와 딸이 음, 이 지역을 지키다가 사망함으로써 또 신라와 백제 사이에 어, 굉장히 큰 음, 악연이라 그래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심화됐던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김춘추 같은 경우에는 신라의 대표적인 왕족이고요. 어, 당시에 높은 권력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이후에 신라의 왕에까지 올라서 태종무열왕이라고 하는 칭호를 받게 되는 매우 유명한 인물인데, 우리가 김춘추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한 두 시간쯤 뒤에 더 자세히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 여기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튼 당시 상황은 어떤 상황이다? 백제가, 특히 백제 의자왕 때부터 신라를 적극적으로 압박해서 신라가 어느 정도 지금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다. 우리가 이걸 가져갈 수 있어야 됩니다. 좋습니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에 신라의 김춘추는 제일 먼저 가까이 있는 고구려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우리 백제가 너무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너무 어려워. 고구려야, 우리 좀 도와주지 않을래? 이런 도움을 요청을 한 겁니다. 실제로 우리 기억하고 있죠. 신라가 한참 중앙집권 국가로 성장해 나가던 과정, 내물 마립간 시절에는 신라에 침입한 왜를 어, 고구려가 도와주어가지고 물리쳤던 기억들 여러분들이 갖고 있을 겁니다. 마치 그런 것처럼 야 고구려야, 우리 백제가 너무 공격하고 있는데 우리 좀 도와줘 라고 했던 겁니다. 자, 당시에 고구려의 최고 권력자는 누구였냐? 여러분 지난 시간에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당나라와의 싸움을 승리로 이끌었던 연개소문이었죠. 연개소문, 신라의 김춘추의 이러한 도움 요청 거절합니다. 야 신라야, 조건이 있어. 어, 어 조건이 뭔데? 야, 너네가 우리 진흥왕 때, 너네 진흥왕 때 뺏어갔던 우리 땅 돌려줘. 만약에 그 땅 돌려주면은 우리가 백제 너희들을 위해서 공격해줄게 라고 얘기를 합니다. 김춘추나 신라 입장에서는 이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문제였을 거예요. 진흥왕 때 그 한강 유역을 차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공을 들이고 많은 투자를 했었는데 그것을 이제 와서 고구려에게 돌려준다라고 하는 것은 선택지에 없었을 겁니다. 결국에 연개소문의 이러한 요청 어, 받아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고구려와 신라의 동맹은 이루어질 수 없게 되고요. 김춘추는 이제는 고구려가 아니라 당나라의 도움을 요청하러 가게 됩니다. 당시에 당나라의 황제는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있겠지만 당태종 이세민이었어요. 자, 당태종은 어떻게 한다? 이러한 김춘추의 도움 요청에 대해서 오케이 사인을 보내게 됩니다. 물론 조건은 있었어요. 어, 바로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킨 이후에 평양을 기준으로 뚝 잘라서 평양 남쪽의 땅은 누가 갖는다? 신라가 갖고 그 북쪽의 땅은 당나라가 갖는 식으로 한반도 내의 고구려 땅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나눠 갖자라고 하는 조건은 있었지만 결국에 신라를 도와서 백제를 공격하고 그 다음에 당나라와 신라가 힘을 합쳐서 고구려를 공격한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동의를 했기 때문에 둘 사이에 연합이 형성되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신라와 당나라가 연합을 맺었다 그래서 나당연합 혹은 나당 동맹 혹은 나당 군사 동맹, 뭐 다양한 용어로 우리가 교과서에서 부르고 있습니다. 자, 나당연합의 약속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쟤네들이 뭘 약속했냐? 백제를 멸망시키고 그 다음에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그 다음에 고구려의 평양성 그리고 평양성 옆에 흐르는 대동강을 기준으로 딱 잘라서 어, 그 아래쪽에는 신라가 갖고 그 위쪽은 당나라가 갖고 라고 해서 선을 그어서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이 약속이 나중에 중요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백제를 먼저 쳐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 지역을 확대하면 이런 모양이에요. 바다 건너서 당나라의 대군이 바다를 통해서 기벌포, 어, 지금의 금강하구 지역에 상륙을 하게 되고요. 신라군은 어, 탄현이라고 하는 고개를 넘어서 이제 백제 쪽으로 쳐들어오게 됩니다. 사실 적은 병력으로 어, 적을 수비할 때 어, 군사적으로 전통적으로는 어, 좁은 고개에서 적들을 음, 맞이해서 싸우는 것이 굉장히 유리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교범적으로 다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백제 내부에서도 신라군이 어, 수도 바로 앞에까지 오기 전에 이 탄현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우리가 신라를 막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이 있었지만 당시에 백제 내부에서 일정 부분의 내부 분열이 있으면서 이러한 의견들이 반영되지 못했고 결국에 신라군을 막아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위치였던 탄현에서 신라군을 막지 못하고 신라군은 계속해서 쭉쭉 와서 바로 백제의 수도였던 사비 앞에까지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비 앞에 지금의 논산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지역에서 백제의 운명을 건 한판 승부가 벌어지게 되니 여러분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우리는 그 전투를 뭐라고 부르냐? 바로 황산벌 전투다. 이런 식으로 부르고는 합니다. 자, 황산벌 전투에 나섰던 신라군의 총사령관은 바로 김유신이었습니다. 신라에서 데려온 오만의 상당히 많은 군대들을 데려왔고요. 이에 맞서는 백제의 장군은 바로 계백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상대적으로 병력이 작은 오천 명의 병력을 끌고 나왔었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자, 계백이 숫자가 적어서 당연히 오천 명의 군대가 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계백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뭘로 유명하냐? 여러분 들어본 적 있을 겁니다. 아, 계백은 이 전쟁에 나서기에 앞서서, 황산벌 전투에 나서기에 앞서서 살아서 치욕을 당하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어, 우리가 이미 백제 운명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이제 백제가 곧 싸움에 패배해가지고 신라가, 당나라가 백제 땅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남아있는 백제의 어, 지배층들, 백제 사람들은 어떠한 어려움을 겪게 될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럴 바에야 차라리 어, 미리 목숨을 끊는 게 낫다라고 해서 집에서 자신의 부인과 자식들의 목숨을 스스로 빼앗고 그리고 더 이상 잃을 게 없는 상황에서 전쟁에 나서는 게 계백입니다. 왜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잃을 게 없는 놈이 제일 무섭다. 그런 것처럼 계백은 음, 자신의 가족들을 다 자기 손으로 죽여버리고 그리고 전투에 나옵니다. 왜 그럴 수 있잖아요. 만약에 신라군이 계백과 싸울 때 계백이 싸움을 잘한다면 신라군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야, 계백아, 네가 만약에 항복한다면 너네 가족과 너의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딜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애초에 차단시켜버렸다고 볼 수 있죠. 어, 옛날에는 계백의 이러한 모습들에 대해서 막, 막 엄청난 애국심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요새 요즘 관점에서 또 보면은 상, 사실 또 너무 잔인한 면도 있고요. 그죠? 물론 이십일 세기의 관점에서 옛날 사람을 판단하는 것도 문제가 있긴 하겠지만 아, 양면적으로 봐야 되는 인물인 것 같아요. 어찌됐든지 간에 어, 결사대.
죽음을 결심한 부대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죽음을 결심한 부대, 자기 부인과 주식해서 다 죽이고 나왔어요. 눈에 뵈는 것도 없어요. 이제 어차피 난 싸우다 죽을 거야. 어, 신라놈 한 놈이라도 더 죽이고 죽는다. 이런 마음을 갖고 오천 명의 군대가 계백을 따라서 지금 황산벌 앞으로 왔습니다. 자, 원래 넓은 벌판에서 싸움에, 싸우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병력이 많은 쪽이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적은 병력을 가지고 적을 상대할 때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고개에서 상대한다거나 성을 지킨다던가 아니면 뭐 다리를 지킨다던가 뭐 이런 상황에서만 가능한 건데 십 대 일의 그런 병력으로 꽝 붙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신라가 이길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죽음을 각오했던 부대이다 보니까 상당한 전투력이 있었나 봐요. 네 번 싸워서 네 번 연속 계백과 백제군이 승리를 하게 되는 그런 이변을 연출을 하게 됩니다. 자, 이대로 물러나면 신라도 신라군도 아니겠죠. 이대로 물러난 신라군이 아니겠죠. 신라군 역시 백제와의 이 싸움에 자기 나라의 모든 걸 걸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활약하는 것으로 유명한 게 바로 김유신이 데려왔던 무슨 부대? 바로 화랑 부대들입니다. 자, 여러분 화랑에 대해서는 신라가 중앙집권 국가를 형성해 나가는 지증왕, 법흥왕, 진흥왕 때에 화랑이라고 하는 어, 청소년 단체가 신라의 국립단체로서 활약했다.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을 겁니다. 이때 어, 유명한 화랑들이 많이 등장을 하죠. 뭐 반굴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관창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가 보통 유명한 사람은 관창이 많이 유명을 하죠. 왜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노래에서도 황산벌의 계백과 맞서 싸운 관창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오히려 김유신보다도 관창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자, 이 관창이라고 하는 화랑, 어, 당시 나이가 열여섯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화랑이, 어, 관창이 다른 사람들과 같이 백제 이제 황산벌 전투에 나섰는데 아무리 뭐 화랑이 신라 내부에서 청소년 단체로서 어, 높은 활약을 보였다고 하더라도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 계백의 결사대한테는 안 되겠죠. 결국에 계백의 결사대한테 산채로 사로잡혀서 계백 앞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계백이 사로잡은 이 관창에 투구를 벗겨보니까 애가 너, 나이가 너무 어린 거예요. 하, 아마 자, 집에서 죽이고 온 자기의 자식들도 생각이 났겠죠. 아무리 전쟁이 잔인하다고 하더라도 내가 너의 목숨을 빼앗을 순 없다 라고 해가지고 이 관창을 살려서 다시 신라 부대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자, 줄에 묶여가지고 탁탁탁탁탁탁 해가지고 이제 신라 부대로 다시 돌아가는 관창. 줄을 풀어주자마자 했던 행동이 무엇이냐? 다시 창을 들이잡고 다시 백제로 쳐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화랑하면은 우리가 세속 오계 기억날 겁니다. 화랑이 지켜야 하는 다섯 가지 덕목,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냐? 임전무퇴. 싸움에 있어서는 물러서지 말아라. 그러한 정신을 대표적으로 보여주시는 사람이 화랑의 관창이라고 할 수 있죠. 결국 관창은 다시 한번 공격하게 되고 또다시 계백에 의해서 사로잡히게 됩니다. 계백 역시 어, 더 이상 이 사람 관창을 살려 보내주는 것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던 건지, 그래, 네가 원하는 게 그것이라면 내가 너를 군인으로서 대접해 주겠다. 그래서 관창의 목을 베어서 죽은 관창의 시체를 이제 신라 쪽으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자, 어린 열여섯 살의 뭐 당시의 나이랑 지금의 나이를 똑같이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어렸던 것만은 사실이에요. 어린 나이에 이런 화랑들이 자신의 목숨을 막 던져가지고 백제를 공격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끝내 자신의 목숨까지 잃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했던 신라의 군인들, 신라의 장군들의 어, 심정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당연히 뭔가 끓어오르는 게 있었을 거고요. 그러한 끓어오름을 바탕으로 해서 김유신의 부대가 아주 전격적으로 어, 반격을 하게 되어서 결국에는 황산벌 전투에서 누가 승리를 했다? 신라가 승리를 하게 되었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전개, 아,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 백제의 운명을 걸었던 황산벌 전투의 계백과 김유신의 싸움은 김유신의 승리로 끝나게 되고요. 더 이상 백제 수도였던 사비를 지킬 것은 없었습니다. 결국에 사비성은 포위 함락당하게 되고요. 백제의 마지막 왕이었던 의자왕이 항복을 하게 되면서 육백육십 년, 약 칠십 년 역사, 아니, 칠백 년 역사를 갖고 왔던 백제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자, 백제의 왕은 항복했지만 그래도 칠백 년이나 갔던 나라인데 한순간에 망할 수는 없습니다. 백제 부흥운동, 망한 백제를 다시 부활시키겠다라고 하는 운동이 백제 지역의 각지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등장해요. 뭐 흑치상지, 사람 이름입니다. 흑치가 성이고요, 상지가 이름이에요. 흑치상지, 그 다음에 뭐 복신, 도침, 뭐 이런 등등의 사람들이 등장해서 여러 지역에서 백제를 부활시키려고 하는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일 일련의 성공을 거두기도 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어, 흑치상지, 복신, 도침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어, 내부 분열이 벌어지게 되어서 서로가 서로를 죽고 죽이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하면서 결국에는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백제부흥운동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교과서에 있는 백강전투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백강전투는 무엇이냐? 멸망한 백제를 돕기 위해서 원래부터 백제랑 친했던 일본 지역에서 백제를 돕기 위해 대규모의 군대를 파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부터 배를 타고 굉장히 많은 군대가 넘어오게 되어서 백강하구, 지금의 금강하구에서 일본과 백제 연합군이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이랑 한판 빵 붙게 되는 게 바로 백강전투입니다. 어, 결과 먼저 얘기하면 안타깝게도 백강전투에서 역시 또 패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강전투에서 패배함으로써 사실상 백제 부흥운동은 완전히 실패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중국, 한국, 일본이 전부 삼 개국이 동시에 참가한 그런 국제전투가 어, 백제 부흥운동 과정에서 있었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들이 알아두면은 굉장히 재미가 있겠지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고구려의 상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구려에서는 원래 누가 있었냐? 연개소문이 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당나라에서 쉽게 고구려를 넘보지 못했습니다. 연개소문이라고 하는 인물이 워낙 강력한 카리스마가 있었고 당나라의 당태종을 물리쳤던 기억도 있기 때문에 쉽사리 고구려에 쳐들어갈 수가 있지가 않았던 거겠지요. 하지만 연개소문이 죽고 나서 고구려에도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연개소문이 죽고 나서 아들이 세 명이 있었는데 그 세 명 사이에 권력 다툼이 있었던 겁니다. 자, 어, 첫째 아들이었던 연남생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어요. 이 연남생이라고 하는 인물, 동생들에게 권력이 밀리자 어떤 선택을 하냐? 당나라로 항복을 합니다. 연개소문의 아들이 당나라에 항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권력 다툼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에서 연개소문의 동생이었던 연정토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름 몰라도 돼요. 자, 이 사람은 또 어떻게 하냐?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그런 지역의 백성들을 거느리고 어디로 항복하냐? 신라로 항복하게 됩니다. 자, 한때는 고구려의 중심이 되어서 중국을 막았던 연씨 패밀리가 개판이 된 거예요. 고구려 내부 상황이 완전 분열이 된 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당나라와 신라의 연합군을 고구려가 막을 수 있다 없다? 없게 되겠죠. 결국에 나당 연합군이 고구려 공격을 하게 되고요. 고구려 굉장히 허망하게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음, 항상 내부 분열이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연개소문 사후에도 뭐 연개소문 혹은 다른 연개소문의 아들 혹은 뭐 다른 인물을 중심으로 고구려가 똘똘 뭉쳤다면, 아니면은 백제가 어, 내부 분열을 하지 않아서 쳐들어오게 되는 신라의 군대를 탄현 지역에서 선제적으로 막아냈었더라면, 뭐 역사에 if는 없지만 그런 식으로 내부 분열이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면, 뭐 백제 부흥 운동 과정에서도 성공해 나가는 백제 부흥 운동의 지배층 내부에서 분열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아쉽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오늘 파트를 공부를 하다 보면은 내부 분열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고구려 역시 부흥 운동이 전개가 됩니다. 뭐 검모잠, 안승, 안승은 이제 고구려의 왕족 출신입니다. 어, 뭐 이런 사람들이 고구려의 부흥 운동을 시도하지만 역시 지배층의 분열로 실패하게 됩니다. 한번 망한 나라를 다시 부활시킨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백제와 고구려를 순서대로 멸망을 시켰습니다. 그럼 나당동맹이 원래 해야 되는 약속은 무엇이냐? 원래 고구려의 수도였던 평양성을 기준으로 북쪽은 당나라, 남쪽은 신라가 먹으면 깔끔해요. 그죠? 그게 좋냐 싫냐는 빼고 그렇게 약속을 했으니까 그게 깔끔할 겁니다. 그런데 당나라가 욕심을 부리는 겁니다. 야, 신라야, 우리가 옛날에 고구려야 조금 싸우기 껄끄러웠지만 지금 백제랑 고구려도 없는 와중에 신라 니들이 우리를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면서 한반도 전체를 차지하고자 하는 욕심을 부리게 됩니다. 고구려의 수도였던 평양, 백제의 옛 수도였던 웅진, 그리고 신라의 수도였던 경주, 금성에다가 각각 도호부, 도독부, 도독부라고 하는 지방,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지방 관청이라고 합시다. 쉽게 지방 관청을 설치해서 당나라가 직접 여기까지 우리가 다 다스리겠다. 여기도 당나라 땅이야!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해버리게 되는 겁니다. 신라 입장에서 받아들일 수 없었겠죠. 어.
우리가 백제 고구려 멸망시키고 그다음 원래는 평양성 기준으로 나누기로 했는데 이 나쁜 놈의 새끼들, 결국에 둘 사이에 갈등이 벌어지게 되고요. 나당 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자, 신라는 백제의 유민들과 고구려의 부흥군들을 지원을 해서, 물론 신라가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킨 건 맞지만 어, 당시에 어, 정황적으로 이들과 힘을 합쳤습니다. 그래서 백제와 고구려 사람들과 함께 당나라와 전쟁을 했고요. 사실 신라랑 당나라가 일 대일로 싸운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국력이 당나라가 세서 신라가 불리할 수밖에 없었지만 국제 정세상 신라가 당나라랑 충분히 비벼볼 만한 그런 포인트들이 있었습니다. 자, 당나라의 서남쪽 지역에, 지금의 티베트 지역에는 토번이라고 하는 놈들이 있었는데요. 이 토번이 당시에 당나라의 실크로드를 장악하고 공격하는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당나라 입장에서는 그 반대편이었던 동북 지역에 신라에만 집중하기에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라가 이러한 정세상에서는 우리도 충분히 당나라와 해범직하겠다라고 해서 당나라와 많은 전투를 벌이게 되었던 거지요. 어, 당시에 재밌는 걸로는 당나라에서는 기병들을 주로 활용을 했습니다. 자, 기병, 말 타고 다니는 놈들이죠. 선생님이 항상 얘기를 했습니다. 말 탄 놈이랑 말 안 탄 놈이랑 싸우면은 전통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말 탄 놈이 유리합니다. 훨씬 유리를 해요. 그래서 이러한 당나라 기병의 어, 그런 기동력들을 막아내기 위해서 신라가 생각했던 방법이 뭐냐? 장창보병을 활용을 했다. 굉장히 긴 창을 갖고 있는 장창보병을 이용을 해가지고 멀리서 이제 말들이 뛰어올 때 그 말들을 공격을 함으로써 어, 말들이 쉽게 달려들 수 없게 하는 그런 효과를 통해서 당나라 기병의 기동력을 약화시켰고, 그 다음에 그 장창부대 뒤쪽에는 어떤 애들? 지금 그림이 약간 잘못돼 있어요. 이 친구들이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여기 있어야겠죠. 이 기, 장창보병 뒤에서 이 화살을 쏘는 어, 쇠뇌 부대를 양성을 했습니다. 자, 쇠뇌라고 하는 것은 뭐냐? 여러분 아마 석궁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더 많이 알고 있을 텐데요. 기계식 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화살을 쏘는 건데, 어, 뭐 신라의 어, 쇠뇌는 굉장히 긴 장거리를 나갈 수 있었다. 뭐 이러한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기계식 활을 통해서 어, 당나라의 군대를 효과적으로 대처를 했다. 뭐 이런 내용들도 우리 교과서에 소개가 되어 있네요. 자, 여러 전투에서 승리하기도 하고 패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최후의 전투가 무엇이냐? 바로 그 유명한 매소성 전투와 기벌포 전투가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매소성 전투와 기벌포 전투를 해서 승리를 함으로써 당나라를 몰아낼 수 있었고요. 당나라가 이제 대동강 이북 지역, 평양 북쪽으로 넘어가게 됨으로써 신라는 삼국 통일을 완성할 수 있었다라고 보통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 가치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하지만 한계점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살펴보아야 될 거예요. 신라의 삼국 통일의 의의를 강조하는 사람들은 신라가 삼국 문화가 융합될 수 있는 그러한 기틀을 다졌다. 우리나라가 쪼개져 있다가 드디어 하나로 합쳐졌으니까 우리의 민족의 문화가 하나로 융합될 수 있는 그 베이스를 신라 애들이 만들어준 거다라고 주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신라가 나당전쟁에서 당나라를 물리치는 모습 굉장히 자주적이다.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하고는 합니다. 한편 신라의 삼국 통일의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신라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고구려와 백제랑 싸우지 못했다. 외세인 당나라를 끌어들여서 통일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한계점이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지적을 하고요. 또 그 다음에 신라가 삼국을 통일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게 진정한 삼국 통일이냐? 고구려의 옛 땅을 다 차지했냐? 고구려의 땅은 평양성 남쪽보다 평양성 북쪽이 훨씬 많은데 그 많은 만주 지역과 요동 지역의 고구려 땅을 다 잃어버리고 삼국 통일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맞냐? 라고 주장하는 한계점을 강조하는 사람들 역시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포인트, 역사라고 하는 것은 항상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이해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두 가지 포인트 역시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의 삼국통일 과정 첫 번째, 나당 연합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백제랑 고구려가 멸망하게 되고요. 당나라랑 전쟁을 하게 되고요. 우리는 그렇게 해서 완성된 삼국통일의 의의와 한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내용들 잘 확인을 해주시고 특히 뭐 순서 같은 거, 그다음에 주요한 등장 인물, 뭐 여러 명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김춘추, 계백, 김유신 뭐 그런 사람도 여러 명 등장을 했었고요. 그런 것들 다 어, 각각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말 수고가 많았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삼국을 통일한 신라의 정치 상황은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